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곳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전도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들이 보기에는 언뜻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입니다만 솔로몬 당시 그 시대의 사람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아버지들이 자식들, 아들들에게 들려주던 얘기였던 것입니다. 지혜로운 삶의 방법에 관한 그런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한 왕이 왕자와 함께 사냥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다른데 정신을 파는 사이에 왕자가 물가에 이렇게 갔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서 물에, 급물살에 빠지게 됩니다. 왕자는 다행히 떠내려가던 나뭇가지를 붙잡고 어, 살아났지만 물살이 세서 빠르게 떠내려간 거예요. 한참을 떠내려가다가 한 모래톱에 걸리게 돼서 어, 간신히 그곳에 살아남았지만 어, 지쳐서 그 자리에서 어, 잠이 들게 됩니다. 아침에 간신히 눈을 떴는데 뭐 아무것도 없죠. 어, 큰 강의 모래톱 중간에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먹을 것도 없고요. 그런데 가죽 부대 하나가 뭔가 떠내려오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가까이 오길래 그걸 붙잡아서 열어봤더니 그 안에 하루 먹을 정도의 이 식량이, 양식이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 날도 그것이 떠내려왔고요. 그 다음 날도 떠내려오고 계속 떠내려옵니다.
그 사이에 온 나라는 난리가 났죠. 왕자가 사라졌으니까요. 왕자를 찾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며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봤지만 결국 왕자 찾는 데 실패하고 왕자는 실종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일 년 뒤에 홀연히 이 왕자가 살아 돌아온 것입니다. 왕이 왕자에게 어떻게 된 거냐 하고 묻자 왕자가 그동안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자초지종을 이야기합니다. 일 년 동안 매일매일 웬 가죽 부대가 떠내려와서 그것을 먹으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 가죽 부대 안에는 이 모하메드 핫산이라는 이름이 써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신하들을 풀어서 강 주변을 샅샅이 찾아 올라가면서 이 모하메드 핫산이라는 사람을 찾아냅니다. 그는 농부였어요. 그래서 자기가 수확한 음식물 중에 일부를 떠내려 보낸 겁니다. 왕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왜 가죽 부대에 음식물을 싸서 내려 보냈느냐, 흘려 물에 떠내 보냈느냐. 그가 말하기를 왕은 그 얘기를 알지 못하십니까? 저는 아버지에게 듣기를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져라. 그리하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그 이야기를 들려주시길래 그것이 진짜인지 궁금해서 자기도 한번 해봤다는 거예요. 꾸준하게 일 년을 넘게 말이죠. 그런데 자기가 떠내려 보낸 이 음식을 왕, 왕자가 먹고 살아나리라고는 꿈에도 몰랐다. 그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결국 그는 왕으로부터 큰 상급을 얻고 행복하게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다 아버지의 이야기가 성취된 것이죠. 그 이야기를, 이 이야기를 이 이스라엘 민족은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찾으리라 하는 이 말씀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듣기에는 너무나도 금방 이해되는 말씀이었겠죠. 게다가 이 절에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라 했습니다. 떡을, 귀한 양식이잖아요. 근데 그 떡을 물 위에 던지되 일곱에서 여덟 개로 나눠서 던지라는 거예요. 일곱에서 여덟은 이 한 사람이 주변을 향해 베풀 수 있는 최대의 영향력이요 선행의 범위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여겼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갈 때에 무슨 일이 우리에게 임할지 알지 못하잖아요. 하지만 만약에 무슨 일이 발생했을 때 자기가 양식을 떠나, 떠내려 보낸 것으로 인해서 결국 그것을, 그것의 혜택을 받은 자들에게 또는 그렇지 않을지라도 그것을 직접 지켜보신 하나님에 의해 도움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전도서의 결론은요, 십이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러므로 사람에게 보응을 못 받더라도 그 선한 행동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칭찬받으리라 라는 그런 믿음을 가졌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한 분이 떠올라요. 누굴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어요. 생명의 양식이라고 하셨어요. 즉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러 오신 하나님이시죠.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요, 식물이요, 떡입니다. 생명이십니다. 게다가 예수님은요, 자신의 양식을 나눠주신 것이 아니라, 아니 직접 자신을, 자신의 생명을 모든 사람을 위해 다 찢어내어 주신 것 아닙니까? 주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그 생명을 기꺼이 나눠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떡을 떼며 주님의 몸, 어, 주님이 주신 양식을 기념하고 잔을 마시며 주님의 피를 기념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예수로 인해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부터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헛되지 않은 삶, 영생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된 것이고, 그 길을 우리 주님께서 열어주신 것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말씀처럼요, 지혜로운 삶의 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경배하고 사랑함으로 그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며 다시금 떡 대신 생명의 양식 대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 주변에 계속해서 던져 그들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아울러서 우리도 주변에 내게 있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가지고 주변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섬기고 도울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러면 그 행위를 그들이 기억하고 여러분의 환난 날에 여러분을 도울 것이고, 그리 아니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선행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상급으로 쌓아주시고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라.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참 불확실하고 또 앞날을 알지 못하는 세대입니다. 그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지혜로운 자 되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 땅을 승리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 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하신 예수, 그 놀라운 주님을 이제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자들에게 그 생명의 떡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신 우리 하나님의 귀한 열매들을 우리도 우리 주변의 어려움에 처한 자들에게 그것을 도우며 섬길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삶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며 날마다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 지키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사람의 본분이라 말씀하셨기에 우리가 기꺼이 우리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기쁨으로 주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놀랍고 은혜로우시고 또 영광스러운 주님의 선물, 우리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특별하시고 또 은혜로우신 능력이 오늘도 그들에게 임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아픈 곳에 손을 얹어 주시고 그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유일한 소망임을 고백하며 주를 바라며 눈물로 기도하는 심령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 하시옵소서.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능치 못함이 없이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여러 가지 사정과 형편을 주님께 아뢰는 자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하고 놀라운 인도하심과 복주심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님께서 사모하는 심령들에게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에도 우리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와 능력이 날마다 날마다 공급되게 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 건강 주시고 능력 주셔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은혜 베푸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